음.
빨리 올 걸 그랬어.
아야 뭐해?
아 영상 찍어.
재밌게 놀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
지금 안 될 걸 아마도.
응, 맞아.
재밌게 놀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.
지금 나 너 지금 못 와. 왠 줄 알아?
자 김준호, 김준호 씨 할 말 있으신가요?
나 너무 기뻐요.
잘 챙기고.
생일이어서 너무 기뻐요.
1층 가 돈가스 할 거야?
어, 알아서 할게.
어 맞는데?
나 1층 가기는 빨리 가자.
어, 할머니.
재밌게 놀고 있어?
네.
시연이는?
시연이는 못 와.
뭐다 뭐다 뭐다요?
왜?
가자. 가기는
어 진짜 무서워.
강우하고 셋이만 가는 거야?
어.
예.
아빠 나 핸드폰 맡겨줘.
이게 누 누구 거 누가 누가 누
안녕하세요.
어.
이거 누구 거야?
얼굴 나게 얼굴이 안 나오게 하는 이유는 그냥
뭐가?
그냥 나.
아 되나 아야 씨.
두 개는 어디 있어?
동우는 옷 안 걸치고 왔어?
야!
애들 가방에?
동우야 너 잠바 안 입고 왔어?
예.
그래 동우야.
안 추워?
그래 동우.
예? 괜찮아요.
그래 뭐하니 동우야 잠깐만 나.
안 추워?
저 두 겹 입었는데요?
응?
두 겹이요.
두 겹 입었어?
아 나 끈끈이 양말은?
준우야 맛있는 거 먹고 재밌게 놀자.
아, 맞아, 맞아.
끈끈이 양말 가서 사.
가서 사도 돼요?
양말?
어, 딱 먹.
아 밑에 그거 져야 돼?
아, 엄마. 양말.
응, 양말?
아, 양말 있나?
I am 딸기 우유.
동우는 신었어?
아니요?
끈끈이 양말 안 신었어?
야, 너네 어디 갔어?
야 우리 지금 출발 중. 출발 준비 중 지금.
아야, 씨. 빨리 닫아.
아빠는 아빠는 어 어차피 나 지금 택시 타려고 하고 있어.
오.
지금 택, 나 지금 택시 타려고 하고 있어.
하나는 새로 사고, 이거는 신고 하자.
빨리 가자.
올라가죠?
할머니 목욕다.
아, 1층 가세요?
응, 준우야.
어.
뛰지 마.
영상을 찍고 있었어.
온천 갈라다 너 때문에 안 가는 거야. 너가 못 가갖고.
영
왜 이렇게 까불어?
좋아 죽겠대. 케이크 했어?
영상 영상을 찍고 있긴.
케이크 했어?
오케이 했어.
아.
아 아프잖아 뭐 하는 거야?
어?
동우도 뭐 하나 입고 오지.
그러니까 동호야.
내복 하나 입었어요.
응?
그래 그래 동호.
아!
걱정 걱정.
야, 야, 너 거, 너 거 바꿔야 된다. 너는 로블록스 판이고 이건 실사판이다.
엄마
멤, 멤버들의 하루 실사판.
나 조회수를
멤버들은 하루 실사판.
나 조회수를 너 집 알아?
더 페이크 에빌 코다펜 US 소다 LA 소다
나 지금 지금 우리 지금 지금 가고 있, 우리 지금 택시 타고 가고 있는데? 택시 타러 가고 있어. 택시 타고 가는 게 아니야.
로아 루이 알달로사 US 소다 LA 소다 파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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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가!
자, 셋째를 말한 거야 해솔아. 아, 그리고 해솔이는 new 멤버야.
어, 그래, 그럼 나오면 안 되네?
해솔이 너 집 알아?
야, 그럼, 그럼 new 멤버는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야 근데 애초에 조해솔 있잖아.
입장료 안 냈잖아. 봐봐, 우리 예약해놨어.
해솔이?
해솔이 못 들어.
야, 혜솔아, 너 못 들어가. 왜냐면 우리 세 명만 예약했거든.
맞아. 할 거면 너 아빠랑 같이 와서 예약을 해야 해.
오른쪽.
오른쪽이래. 저거다.
가자. 내가 먼저 갈 거야.
안 돼!
내 기다려.
내 핸드폰 때문에 안 되는데. 어, 씨.
기사님이 없는데?
기사님이 없어요. 기사님, 기다려.
어디서?
기사님.
근데 우리
저, 저, 저기, 저기 아니야? 택시 타는데 절로 가서.
여기 아니야?
여기 여기 하남 하남 택시 정류장입니다.
저쪽으로 가. 기다리면 올 거야.
갑자기 해솔이가 온다고 했어.
오늘도 평화롭게
뭔데?
갑자기 해솔이가 온다고 했다가 거짓말 쳤어.
오늘도 평화롭게
저쪽에서 기다립시다.
인생을 하다.
어디서, 어디서 기다려?
그래. 기다리자.
우리 뭐 할까? 야 우리 뭐 해?
우리 그냥 가위, 가위바위보 하자.
안 내면
안 내면 된다, 가위바위보.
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엄.
야야, 이 가위바위보에서 져서, 가위바위보에서 져가지고, 어, 진, 진, 진 사람이 미끄럼틀 타기.
아 싫음.
야, 너, 너네 둘이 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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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층에서 내려오는데 그 미끄럼틀 있어요?
아 씨.
어, 그거, 아, 몰라. 일단 너네 둘이 해.
아, 나 알아. 나 거기 가봤어.
너네 둘이 해, 일단.
안넨발에 강냉이.
엄.
야, 강도 타기.
나 그냥 나 타면 안 돼?
야, 우리 셋 다, 다 탈 거야. 타고 싶으면 타도 돼. 얘는 무, 무조건 타야 돼.
야, 너 탈 거야?
탈 거야.
딸기 우유 농심파게.
나, 나, 나 영화에 쟁여놨어.
내려갈 때마다 미끄럼틀 타야 돼.
아, 쌈뽕하네? 아, 택시다.
그거 나 안에만 나 안에만 있을게.
안 돼.
싫어.
아, 알았어, 알았어.
아 싫어. 그러면 내려올 때마다 내려올 때
우리 지금 이미 택시 탔어. 어, 이름을 까먹었어.
아, 맞아. 나도 몰라.
뭐라고?
고름
우리 엄마 아닌데? 아, 우리 아빠인데?
딸기 우유 먹어요?
어.
아 너가 있잖아. 님은 있잖아. 아 그거 왜 안 챙겨왔어? 매우 신난 그
이거
딸기 우유.
여기서부터는 동영상.
뭐야?
김씨가 다 두 글자 쓰는 거야.
그런데 어, 이 세상에서 가장 많은 성씨는 뭘까? 성씨?
자, 이제 도착했습니다.
키, 아 그런데 우리 키 120인가 130 넘겨야 돼.
나 132야.
하요, 아빠 나 키 몇이야?
나 내가 니 나보다 좀 커. 한 130 돼.
아, 이 정도 이 정도면은 몇이야?
나 134인데.
어, 그 정도 될 거야, 아빠.
잠깐만, 나 조가랑 키 재볼게.
엄청난 차이가 나.
차이가 많이.
내가 더 커.
차이가 많이 나? 그럼 나 못 들어갈 수 있네.
어디로?
어, 그럼 나도 못 들어갈 수 있네.
거의 아니 거기 순서대로 들어가야 돼.
사람 많아?
토요일이라도
많을 걸?
아 쉬운
나 거기서 백점블링 해야지.
아, 근데 왜 내려갈 때마다야? 야, 피오 내려갈 때마다네.
나 여기 강강남자 일강.
이거, 이- 야, 나, 나 이거 핸드폰 놓치면 어떡해? 미끄럼틀 타다가.
핸드폰 아빠한테 줘.
핸드폰 놓치면 게이가 돼.
아니 핸드폰 신발장에 넣어.
나 거시기를 암냠냠냠.
아이! 아이, 영상을 찍어야지.
거시기를 암냠냠냠.
아 영상 찍어야지.
야, 너가 들고 있어줘.
여러분, 저는 거시기를
너가 들고 있어줘.
어 알았어.
여러분, 저는 거시기를 암냠냠.
내가 미끄럼틀 탈 때.
알았어. 그러면
아, 너무 질 뻔했잖아.
거시기를 암냠냠 먹으면 어,
내가 강동구 찍어주고 네.
준호도 그래, 준호도 그래요.
아니에요. 동우도 동우도 그래요.
준호도 준호,
동우도 그래요.
저 못 자.
어, 오른쪽으로 이쪽으로 오십시오.
호이짱.
동이야 걸을 때 웬만하면 보지 마 위험해.
안 봐요.
어?
강호도 방금 그랬어.
동아.
강호
동호야 아빠 아저씨가
아, 야, 영상 찍어야 됩니다.
딸기 우유 뭐 그런 거야?
거시기.
딸기 우유.
거시기. 아니 한식 뷔페.
어이. 어, 씨, 울려 퍼지네. 일단 포기 안 해.
엉덩이 찢어져. 그러는 것으로 알고 알아?
아, 몰라? 여기야?
그럼 여기가 히즈카페. 거의 다 왔다.
어디다 버리고 가지 마, 이씨.
얘도 기다리자.
나 여기, 나 여기서 나 여기 가봤어.
야, 뭐, 저기 영문을 이용해달라.
이 편에 계속?
들어가래.
이 편에 계속.